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섹시수트만의 시그니처 겨울 수트 준비했습니다.
응. 어. 아, 시그니처 겨울 수트.
아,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이번 수트.
모직이네, 걔네 모직.
어, 딱 겨울 수트로 딱 모직 느낌.
오.
이렇게.
실루엣 싹 한번 보고, 오, 실루엣 좋아, 색깔 좋아, 핏 좋아, 다 좋아.
이 두께감 자체가 굉장히 좀 도톰하기 때문에 약간 좀 살짝 여유 있는 느낌으로 좀 픽을 했고, 지금 보면은 살짝 여유가 있어.
어. 오. 그러니까 살짝 넉넉하네, 위에가.
넉넉한 느낌.
오.
너무 붙는 느낌이 아니라서
하, 바지도 좋다. 와.
도톰한 니트 입고 이렇게 코디하기도 좋고
음, 아, 따뜻하지? 뜨끔하지, 그리고.
도톰하다. 어, 저 겨울 코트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어. 아, 코트만큼의 그 두께감이래.
딱 이렇게 목폴라랑 같이 딱 입어주면 딱 좋아. 어.
<laughs> 아, 이쁘다.
자켓만 따로 또 써도 되고,
그러니까 이런 거 세트로 입으면 딱 자켓 따로 위에 거 따로 딱 입어도 되겠네.
따로따로 또 입어도 되고. 컬러는 예쁜 컬러로 저희가 또 베이지 블랙 준비했습니다.
응. 오케이.
계단 입죠. 있어 있어.